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아침 기도 시간입니다. 어, 오늘 아침 기도력은 나오지 않아서 지지난 월요일 아침 낯빛으로 알 수 있다는 말씀을 가지고 왔습니다. 얼굴빛으로 알 수 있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창세기 사 장 육 절 칠 절. 주님은 가인의 분노를 보셨다. 그의 안색이 변하는 모습을 보셨다. 주께서 각 행동, 모든 의도와 계획, 심지어 얼굴 표정까지도 얼마나 자세히 살피시는지 여기서 알 수 있다. 비록 아무 말을 하지 않더라도 이런 거, 이것은 하나님의 길과 뜻을 거절한다는 표현이다. 어, 화이트 주석 창세기 사 장 육 절. 그리고 그 죄는 밖에서 엎드려 있다는 말에도 저는 항상, 어, 고양이처럼 밖에서 웅크리고 기다리고 있다가 우리가 죄를, 어, 어, 생각하거나 짓거나, 어, 그런 사-, 경우 문을 열자마자 그냥 후다닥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저는 주님의 말씀에 유의하라. 이 질문은 하나님의 요구와 정반대인 사탄의 충동을 따르면서 가인처럼 자기 욕망을 표출하는 젊은 남녀, 젊은 남녀 모두에게 해당된다. 원고 칠십칠 쪽 천팔백구십칠 년 것. 마음을 제어해주는 진리의 신성한 영향력을 내던지기로 선택하면 사탄의 포로가 되어 제멋대로 휘둘린다. 식욕과 정욕이 고개를 들고 음욕과 죄악과 가증한 욕망의 고삐가 느슨해진다. 에녹처럼 시련과 환난 속에서도 모든 이해를 초월한 <coughs> 희망과 <coughs> 익숙해서 <coughs> 희망과 평화로 빛나는 평온한 얼굴이 아니라 육정적인 생각과 음란한 욕망이 얼굴에 찍힌다. 하나님이 아니라 사탄의 모습을 지니게 된다. 증언보감 이 권 구십이 쪽. 얼굴에, 자시, 얼굴에 자신의 성품이 드러나는 어린이와 청년이 많다. 그들의 이목구비에서 <coughs> 삶의 이력이 나타난다. 그리스도가 살아계신 원칙으로 마음에 자리하고 있으면 순결, 우아, 우아함, 평화, 사랑이 얼굴에서 묻어난다. 반대로 이기심, 교활함, 속임수, 거짓, 적개심, 질투심 등 악한 특성이 도드라지는 얼굴도 있다. 이런 품성으로 얼룩진 마음과 얼굴에 진리를 새기기란 참으로 어렵다. 그리스도는 자기 자녀를 위해 모든 영적 훈련을 제공하신다. 예수가 거하시는 사람의 마음은 그분의 은혜로운 정신이 가득해지며 변화된 얼굴로 그 사실이 드러난다. 아름답고 매력적인 품성을 지니고 싶다면 하나님의 율법을 마음에 새기고 삶에서 신, 실천해야 한다. 안교교과 백십이, 백십삼 쪽. 예, 세계 선교를 위해서 교회, 그 몽골 교회 김종철 윤미경 선교사 어, 교회 리모델링과 이 층 건립을 위해서 예, 하랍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수요일 하나님과 동행하라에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창세기 오 장 이십일 쪽 이십이 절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과 한마음이었고 하나님과 한마음이 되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자기 뜻을 굴복시키며 하나님이 어디로 이끄시든지 따라가고 사랑하는 아들이 아버지의 손에 자기 손을 맡기고 어두운 곳이든 밝은 곳이든 아버지를 완전히 믿고 예, 어, 걸어가듯 하나님의 아들, 딸 역시 기쁠 때든 슬플 때든 예수님과 함께 걸을 수 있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제가 한번 못 읽었던 그런 음, 말씀이 어, 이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 삼, 에녹은 삼백 년 동안 동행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어, 우리가 겪는 시험을 겪었고 이 시대가 악하고 마지막 이때의 위험이 우리 주위에 짙게 드리워져 있는 이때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진다고 했습니다. 불법이 법을, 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 그 저울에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 예, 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 법이 이렇게, 어, 기울어짐으로 사람의 사랑이 식어간대, 하나님의 사랑이 식어감으로 사람의 상황, 사랑이 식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녹의 경험이 우리 앞에 있죠. 대표적인 품성, 에녹의 생애와 품성이 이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오실 때 승천할 모든 사람이 따라야 할 삶과 품성을 대표하는데요. 그분의 삶은 하나님과 밀접히 연결되는 모든 사람이 이룰 수 있는 삶이라고 했습니다. 타락한 거주민을 하나님이 홍수로 멸하, 멸하실 정도로 에녹이 오염된 가마력에 둘러싸여 있었다는 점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영문 시적 천팔백칠십구 년 시월 삼십일입니다. 그런데 그러나 그는 헌신과 사랑의 순결을 위하여 마음을 훈련했고요. 하늘에 관해 이야기했고 생각이 그런 방향으로 흐르도록, 흐르도록 자신을 다잡았다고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형상을 띠었고 예수님의 얼굴에 흐르는 광채가 그의 얼굴에서도 드러났다고 합니다. 에녹은 우리가 겪는 시험을 겪었고 둘러싸여 있는 환경보다 더 나을 것이 없는 의를 좋아하지 않는 사회에서 살았습니다. 그가 호흡한 대기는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죄와 부패로 얼룩져 있고 어, 그러나 경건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는 당시에 편만한 죄악으로 더럽히지 않았고 그러므로 우리도 부패하지 않고 순결해질 수 있다. 있, 있습니다. 말세의 위험과 부패 속에서 사는 성도를 위한 본보기가 바로 에녹의 삶입니다. 충실히 하나님께 순, 성, 순종하고 성천하였기 때문이고 지금 살아서 충성하는 이들도 성천할 것이고 그들은 죄악과 부패의 세상을 떠나서 하늘의 순결한 기쁨을 누릴 것이다. 증언보감 이 권 백이십일, 백이십이 쪽. 현재 우리가 할 일은 세상에서 나와서 분리되는 것이다. 이것이 에녹처럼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다. 정원, 증언보감 오 권 오백삼십오 쪽입니다. 네, 제가 어, 지난번에 어, 어, 읽지 못했던 어, 이 말씀이 바로 여기 있었네요. 네, 이제 어, 오늘 또 역시 어, 마지막 시대에 어, 우리가 어, 살았던 사람들, 그 마지막 시대와 지금 현재 우리 시대, 그리고 에녹처럼 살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어, 에녹의 삶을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예수님, 어, 우리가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우리 선교사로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 하늘 하나님께서 이 창조 피조물인 어, 우리 인간에게 시간과 공간을 아름답게 만드시고 그 시간을 어, 어, 사시와 어, 밤낮을 구별해 주시고 예언과 성취, 징조를 가르쳐서 우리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심을, 예, 어, 전지전능하심을, 영원 무궁하시고 무소부재하심을 가르치신 우리 하나님, 오늘 그 시간과 공간을 문을 여시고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어, 여인의 뱃속에서 열 달 어, 인간의 가장 비천한 동네 나사렛에서 삼십 년 목수의 아들로 그리고 삼 년 반 제자들을 가르치셔서 우리에게까지 그 복음을 어, 어, 계속 들려주신 우리 예수님의 생애를 오늘 우리도 이 아침 예수님과 똑같이 흉내내고자 하오니 어, 우리가 우리의 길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 앞서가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르쳐 주시고 예, 지혜 주시고 또 험난한 세상에 보여주시고 어두움에 넘어지지 않고 우리 예수님 오실 때까지 열심히 빛을, 우리의 빛을 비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시고 하신 주기도문 우리 예수님 오실 때까지 오늘 또 견디고 이번 주도 견뎌서 또 이 한 달 이월을 견뎌내도록 우리의 지도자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예, 결코 어, 악이 틈타지 않도록 그리하여 우리 어린 아이들이 함께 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지도자들, 교회 지도자들, 우리 아이들, 선생님들, 우리 이웃, 일가와 친척과 친구들, 무엇보다도 소중한 우리 가족들 하나님 지켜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날도 이렇게 네, 어, 세상에 올바른 소식을 또 유튜브를 통하여 각각 개인들이 이렇게 찍어서 올려주기 때문에 옛날같이 아예 공산 독재에 있지 않는 이상은, 그런데 그렇게 되도록 이렇게 만드는 이 세상에 올바른 것을 보고 듣고 예, 전달할 수 있는 저희가 되기를 또 기도합니다. 네, May God bless all of you. 아멘.